안녕하십니까, 북북입니다. 어, 자꾸 그 쇼츠에 어, 나중에 이제 영상이 달렸음에도 자꾸 이제 크니펙스 전공칼에다가 이제 댓글 다시는 분들 때문에 얘기 좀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전공칼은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하이스강으로 만들어 쓰고요. 그분이 이걸 얘기하셨는데 안 무딥니다. 하이스강 칼, 어, 날 한번 세우면 날 잘 죽지 않아요. 하이스강 쓰는 이유는 날이 날카롭기 때문에 쓰는 겁니다. 일단 그걸 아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전공칼은 날카로운 게 압도적으로 좋습니다. 일단 한번 보여드리자면, 그분은 케이블을 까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, 이것만 까는 걸 생각을 하시다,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, 이거는 이거고 <laughs> 이건 이거고, 이것도 까는 때 솔직히 말해 자기가 조절만 잘하면 절대 동선 다치지 않아요. 그리고 압도적으로 날카로운 게 좋은 이유는 뭐 대충만 보여드려도 알겠지만, 이거를 지금 제가 이렇게 밀었을 때 힘이 안 들어요. 힘이 전혀 안 들어요. 그리고 이렇게 딱 당겼을 때 확 따라 나오죠. 근데 크니펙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조금 힘들단 말이에요. 자, 이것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날 이게 다치질 않아요. 왜 안 다치냐? 제가 이렇게 개조를 해놨거든요, 윗부분에. 그래서 날 윗부분만 들어가도 이게 잘 들어가게끔 제가 개조를 해놔서, 물론 개조라기보단 그냥 호-, 홈메이드로 제가 만들어 갖고 애초에 케이블이 안 다치게끔 이거를 한단 말이에요. 케이블 내부에 그 피복이 다치지 않게끔. 자, 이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 당연히 이런 게 좀 더 압도적으로 좋겠죠. 그리고 일단은 전공칼은 날카로운 게 또 편한 이유가, 이거 한 번만 돌리, 한 번 돌리는 게 이렇게 했을 때 한 번에 딱 떨어지는 게 편하겠죠? 근데 뭐 자꾸 전공칼은 뭐 안, 날카로운 게, 안 날카로운 게 낫니 이런 영상, 이런 말들이 자꾸 있는데, 전공칼은 압도적으로 날카로운 게 좋습니다. 압도적으로 날카로운 게 좋아요. 날카로운 게 장땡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날카로운 게 진짜 좋아요. 그리고 잘 들면 좋고 잘 먹으면 좋고, 결국에는 그 빼빠로 겁나 갈아 쓰거든요, 우리 날 무뎌져 갖고. 근데 역시 저희가 생각할 때는 하이스강 칼을 쓰는 이유도 이게 날카로워서 쓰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오해 마시길 바랍니다. 절, 아, 이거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, 그러니까 하이스강 칼을 쓴 이유가 이게 무뎌서. 아니요, 엄청 날카로워요 이거. 뭐 대충만 보셔도, 이거 물론 제가 만든 거에서 그렇지만 엄청 잘 듭니다 이거.
애초에 이 전공칼이란 게 잘 들어야 되고, 또 양갱도 잘라야 되고, 저기 뭐냐 그냥 고무 테이프도 잘라야 되고, 뭐 그 여러 피복도 잘라야 되고, 그 특히 피엔씨티 같은 경우에는 그 천연 고무 재질이라 잘 잘리지가 않아요. 그래서 날카로워야 돼요. 날카로워야 이제 작업이 편합니다. 그리고 우리 전공칼로 여러 가지 작업을 하기 때문에 뭐 심지어 박스도 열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게 여러모로 날카로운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오해 마시길, 전공칼은 날카로운게 좋습니다.